네.
그럴 거면 더빙
이런 거 어때요? 민성님만 얘기하고 저는 그냥.
그럴 거면 왜 찍죠?
<laughs>
<laughs> 이걸 왜 찍는 거죠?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이것만 이렇게.
저는 입모양만 하고.
아, 제가
네.
그런 컨텐츠도 고민은 해볼게요.
그런 거 어때요? 과자집 만드는 거 후시를 민성님이 하시는 거.
네. 아, 제가?
PD가 후시하는 과자집 만들기. 인 것 같아요.
욕 먹고 싶지 않아요.
전 괜찮다고 생각해요.
오, 저희가 콘텐츠 회의를 합니다. 지금.
아, 컨텐츠 회의.
그렇죠. 뭔가 해보고 싶었던 게 일단 있으셨는지를 좀 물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따로 없죠. 따로 없죠.
제가 찍은 브이로그 본 적 있으세요? 제가 약간 좀 감성 브이로그까지는 아닌데 약간 좀 소박한 브이로그들을 좋아했어가지고 멘트가 아예 없거든요.
네, 그런 브이로그 찍는 법. 첫째, 얼굴이 위주.
아, 얼굴이 위주.
얼굴이 위주. 팬분들은 <laughs> 아니.
진짜 혼내시는 거죠.
팬분들.
이빨을 그냥 딱 깨물고 얼굴이 위주.
아니. 그 다음에 두 번째, 말하기. 말하기.
네, 말하게.
주 이거고요.
민성님, 내가 보내준 영상 보면서 아, 아.
사실 이거 두 개면 돼요.
네.
얼굴 찍고 얘기하고.
네.
그래서 사실 그 생각은 했어요. 예린님 노래를 차라리 다시 한번 하자는 생각도.
아, 끼도 괜찮고 약간 그런 생각을 했죠. 붉은 장미가 뜨고 Let It Go가 조금 뜨고 그 다음이 있다면 또 끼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은 했어서 라이브 클립이 없으니까 하나 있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
예린님이 라디오를 나중에 하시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.
아, 근데 하고 싶은데.
진짜 욕심은 좀 있으시죠?
욕심 항상 있었어요. 아, 나 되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.
그냥 뭐 작업실에 같이 하시는 분들, 인디 밴드분들 데려와서 한 분씩 해서 토크하는 것도 괜찮고, 네, 그런 느낌으로
아, 진짜 라디오처럼. 오늘 그럼 제가 써야겠다.
대본을 크게 주지 않을 거예요.
아, 그냥 떠들어요?
왜냐면은 예린님은 살짝 엉망진창으로 하는 <laughs> 그게 매력인 것 같거든요.
네.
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
큰 순서만 주시면 벗어나지 않게끔.
네.
제가 좀 약간 마인드맵식으로 생각을 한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생각이 길이 하나가 아니라, 그래서 오히려 오늘은 이 얘기 해주세요라고 하면은 약간 뚝딱거리고, 오늘 맘대로 떠들어 하면은 진짜 막 한 시간, 두 시간 계속 떠들더라고요. 그리고 민성님 앞에서 <laughs> 이런 그만, 그만.
이제 이거 얘기해요.
<laughs> 지랑도 얘기하면 헛소리 진짜 많이 하잖아요. 씨 뿌리기에서. 뭔 얘기하고 있었지? 이러면서.
와, 근데 판 깔아놓고 대화해본 적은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긴 하네요. 네.
마지막 순서로 노래 부르고 끝나자.
아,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거기까지.
게스트가 노래하기.
거기까지 마지막.
좋은 것 같아요.
예린님이 반주 쳐주시면 돼요.
아, 저는 리액션 해야 되는데. 말 틀고 리액션 제가 막 이렇게. <laughs>
안 아프죠? 방금 컨디션은 아픈 컨디션이 아니야.
여기는 아픈데 여긴 좀 괜찮아졌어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괜찮아요? 그러면 어차피
아, 귀여워. 월리 보셨어요, 영화?
네. <laughs>
월리 같아요, 월리.
지금 움직이면 계속 따라다니실걸요?
와이. <laughs> 신기하다. 비쌀만 하네요. 정신 차리세요. 정신 차리세요. 음중 때 한번 떨어뜨리셔서 그래요. 그때 한번 대차게 떨어뜨리셨죠?
아니, 이렇게 비싼데 한 번 정도 떨어뜨리고 지가 버텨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근데? 이 정도 비싼데?
맞는 말이에요. 좀 그래.
비싸다고 툭하고 망가지는.
지금 되게 무섭게. <laughs> 듣지 마, 듣지 마. 와, 쏜애플. 와, 나도 이거 사고 싶다. 쏜애플 엄청 팬이거든요.
무슨 노래 제일 좋아하세요?
아, 저는 진짜 너무 많은데. 앨범마다 하나씩 골라도 될까요? 아, 이 앨범은 사실 진짜 명반이거든요. 정말 명반이어서 로마네스크도 진짜 좋고요. 수성의 하루도 좋고 이 위에서 그러했듯이 아래에서도 이거는 콘서트 제목이었어요, 심지어. 이게 명반 딱지 붙어있거든요? 여기에 시퍼런 봄이란 노래가 있다. 죽이는 노래다. 이 앨범 진짜 다 좋아요. 백치도 좋고 살아있는 너의 밤도 좋고 낯선 열대도 좋고 아지랑이도 좋고 물가의 라이온도 좋고 <laughs> 진짜 다 좋지 않아요? 근데 이게 진짜 레전드 데뷔 앨범.
아, 그래.
이 노래로 처음 입덕했죠. 짠, 짠, 짜잔, 짠, 짠, 짜자자잔, 짠, 짠, 짜잔, 짠, 짠, 짜자자잔. 5분이요?
65분이요.
65분이요?
네, 60분 동안, 아니, 라스트 3분이 제일,
제가 쉬지 않고 떠들었나요? 네. <laughs> 아, 쏜애플 얘기했을 때요? 아, 진짜, 진짜 좋은 앨범이다. 꼭 들어보세요. 꼭 들어보세요. 아, 좋아하신다 그랬지.
아,
끝!
괜찮다.